자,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미밴드6를 손목에서 벗게 되면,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샤오미 미밴드6를 아이폰에서 사용해 본 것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미밴드6는 미핏 앱에서 바뀐 부분이 많았는데요. 아이폰에서도 동일하게 사용 가능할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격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출격! 자, 먼저 앱스토어에서 미핏 앱을 다운받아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미 다운받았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면 되고요. 다운로드가 끝나면 어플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 우측 상단에 이 플러스 모양을 눌러서 밴드를 선택하고요. 자, 동의, 이렇게 메시지가 오죠. 승인. 자, 이렇게 활성화를 누르고 확인. 자, 확인. 복구하지 않고 작은 사이즈의 큰 화면, 미밴드6의 특징을 보여주죠. 건강 장착. 오, 네, 업데이트를 또 해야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까지 했고요. 자, 최종적으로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그럼 일단 미밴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더보기로 먼저 들어가서 밝기와 꺼짐 시간을 먼저 조정을 할게요. 화면 꺼짐 시간 10초로 하고요. 자, 미밴드6는 기본적으로 한국 정발이라서 언어가 한글입니다. 그래서 이 점이 굉장히 편하고요. 여러분들도 기다렸다가 정발을 구매하시면 불편한 한글 배치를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개봉기 때도 말씀드렸지만 글로벌 버전을 구매해도 굳이 한글 패치를 안 해도 메시지 같은 것은 한글 인식을 하니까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미밴드6부터 가능한 것 같고요. 자, 메인 화면은 갤럭시 S21 울트라에서 사용할 때와 같습니다. 앱들을 봐도 뭐 배치도 거의 똑같고요. 빠진 기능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미핏 앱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플에 들어가서 메인 화면에서 보면 상태 탭에서는 파이와 스트레스, 그리고 수면 기록 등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혈중 산소 포화도도 그대로 있죠. 자, 이제 프로필로 가서 미밴드6로 들어오면 UI가 새롭게 바뀐 것이 아이폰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어서 괜찮네요. 메뉴들의 구성과 분류 등도 동일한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갤럭시 S21 울트라에서 사용했던 미밴드6 미핏 앱과 비교해 보면 일단 빠진 기능이 백그라운드에서 이 실행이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화면 잠금 해제는 빠져 있겠죠. 그리고 휴대전화 벨 소리 찾기, 이 기능도 안 되네요. 그리고 연구실도 빠졌네요. 그러면 이거 카메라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스토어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스토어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테마를 볼 수 있습니다. 갤럭시 S21 울트라에서 사용했던 것과 거의 차이 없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커스텀이라고 있죠. 여기로 들어가면 자, 이렇게 배경 색상을 정할 수 있고, 그리고 맞춤형 배경이라고 해서 내가 찍은 사진을 별도로 올려서 나만의 시계 페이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밴드 5와의 비교 때도 말씀드렸죠. 전체적으로 간결하고 직관적으로 메뉴를 배치해서 전보다는 설정하는 것이 편해졌습니다. 알림에는 이렇게 알림들만 모아두었고요. 자, 여기 수신 이메일이 하나 더 생겼네요. 요거는 갤럭시 S21 울트라에서는 없었던 거고요. 자, 진동으로 가보면 자, 이렇게 진동만 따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건강 모니터링이라고 있는데요. 다른 설정들은 미밴드 5에서도 가능하지만 미밴드 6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이 수면 호흡의 질 모니터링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일단 이것도 켜주고요. 자, 이 기능은 수면 무호흡증을 확인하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스트레스도 켜주고, 자, 밴드 설정에 들어가면 밴드 설정에 관한 메뉴들만 모아두었습니다. 그리고 미밴드 5에는 없는 여기 밴드 잠금 기능이 들어가 있네요. 자, 이렇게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자, 저장을 누르고요. 자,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미밴드 6를 손목에서 벗게 되면 미밴드가 잠기게 됩니다. 다시 열고 싶다면 자, 이렇게 설정한 비밀번호를 눌러주면 풀리죠. 네, 바로 잠금이 해제되었고요. 그리고 앱 설정은 설정을 해야 사용할 수 있는 앱들만 따로 모아 두었습니다. 특히 세계 시간은 자, 미밴드 화면이 크기 때문에 확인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자, 여기 세계 시간이 있죠. 자, 이렇게 화면이 크기 때문에 불편함이 없죠. 자, 그리고 나머지는 큰 차이가 없고요. 제가 아까 빠진 항목은 앞에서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여기 바로 가기 설정에는 뮤직과 사진 촬영을 등록하시면 메인 화면에서 좌우로 넘기면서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자, 카메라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앱 알림에서 미핏과 앱 기타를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아이폰에서 카메라를 열어놓은 상태에서 자, 요 버튼을 누르면 사진을 찍을 수 있고요. 그리고 자, 음악 제어는 이렇게 메인 화면에서 우측으로 넘기면 자, 이렇게 음악 제어 창이 나타납니다. 정지도 되고요. 그리고 다음 곡, 그리고 소리도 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이 크기 때문에 조작하기도 굉장히 쉽죠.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미밴드 6도 미밴드 5처럼 아이폰에서 사용해도 안드로이드 못지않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갤럭시 S21 울트라에서 사용했던 것과 차이가 거의 없고요. 현재 아이폰에서 미밴드 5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 화면이 작아서 불편하신 분들은 미밴드 6로 바꿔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정말 편하고요. 이상으로 미밴드 6를 아이폰에서 사용해 보았다 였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